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부르신 교회입니다. 찬송가 이십칠 장 찬송드립니다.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. 해같이 빛나네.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. 늘 찬송 드리네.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. 날 위해 지셨네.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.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. 큰 기쁨 넘치네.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. 내 기쁨 넘치리. 아멘.
하나님의 말씀, 에스겔 일 장 말씀입니다. 오늘부터 에스겔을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겔 일 장 말씀을 저와 교독하시겠습니다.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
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 달 초닷새라.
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.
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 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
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.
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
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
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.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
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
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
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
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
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내리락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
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.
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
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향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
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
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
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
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니라.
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.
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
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.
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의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.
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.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.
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 모양, 사람의 모양 같더라.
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.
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여호와의 모양이라.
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. 아멘. 에스겔 일 장에는 대부분의 내용이 이상한 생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니까 오 절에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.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어, 뭐 곧은 다리, 송아지 발바닥, 얼굴은 앞에는 사람의 얼굴, 오른쪽에는 사자의 얼굴, 왼쪽에는 소의 얼굴, 뒤쪽에는 독수리의 얼굴, 그리고 어, 무슨 그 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, 휠 같은 게 바퀴가 있는 거죠. 그 바퀴가 밑에 있는데 이중 구조여가지고 뭐 따라다니고 굉장히 좀 어, 신비롭고 뭔가 좀 어떻게 보면 괴기스럽다고 해야 될까, 아무튼 충격적인 비주얼의 모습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에스겔의 지금 상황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절에 보면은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러니까 아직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하지는 않았고 이것이 예루, 여호야긴 왕이 잡힌 것이 어, 이 차 그 포로 잡혀간 거고요. 일 차는 다니엘 때 포로를 잡혀간, 다니엘을 비롯해서 포로를 잡혀간 게 일 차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에스겔은 이십오 년을 제사장 수업을 받아왔습니다. 이십오 년을 제사장 수업을 받아왔는데 여호야긴 왕과 더불어서 제사장 수업을 받던 요즘식으로 하면 이제 신학생인데 뭐 신대원 졸업생 정도 되겠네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잡혀온 거예요. 오 년 동안. 그러면은 바벨론에 잡혀와가지고 제사장이 지금 성전도 없고 잡혀온 상황에서 오 년 동안 뭘 하겠어요? 서른이 됐는데 자기는 자기 민족과 더불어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평생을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뭔가 특심한 마음을 품었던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오 년을 그냥 무너져 있는 그 땅바닥에 처박혀 있는 상태로 지냈던 것입니다. 무너진 사람, 무너짐이 심한 사람일수록 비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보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렇지 않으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너진 사람일수록, 정말 자빠져서 못 일어나는 사람일수록 환상과 그리고 어떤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그를 일으키신 것 같습니다. 도저히 안 그러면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자기를 일으켜 세울 방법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좀 이해하기 어려운 충격적인 비주얼을 보여주시면서 에스겔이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그 해체의 과정을 겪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하건대 이 장부터 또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 있겠죠. 어, 우리의 인생에도 그렇습니다. 진짜 내가, 나는 왜 저 사람들처럼 환상을 못 볼까? 어, 아직 할만하니까 그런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진짜 무너진 사람, 하나님이 어떻게 저렇게 무너뜨릴 수가 있을까? 아니요, 그 사람에게는 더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, 하나님의 사자 삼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. 오늘도 그 믿음으로 선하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나를 스타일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, 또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